안녕하십니까. 12월 13일 노량진수산시장 위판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그 동해 쪽에서 날씨가 많이 안 좋았는지 그 단새우하고요, 청어는 아예 들어오지 못했습니다. 오늘은 그 전체적으로 뭐 다랑어도 그렇고요, 그 동해 쪽에서 나오는 물건들은 거의 없다 보시면 되고요. 나머지 부분들은 잡어들은 거의 뭐 어제와 동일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그 화면에 비치는 물건들은요, 전부 다 있고요. 그 동해 것만 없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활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제 같은 경우는 그 돌가자미가 좀 많이 들어왔고요. 자연산 광어도 한 3kg대인데요. 2만원, 2만원 초반대까지 이렇게 이루어졌었고요. 요즘에 그 돌가자미가 좀 많이 나와가지고요. 어제 같은 경우는 한 9,000원 선에 이루어졌었고요. 그리고 방어 같은 경우는 양식 같은 경우는요, 그 좀 물건 한 6kg대 이상짜리는 한 23,000원 좀 좋은 것들은 그랬었고요. 한 5kg 이하대는 어저께 그 한 15,000원 정도 했었고, 가격대는 한 7, 8,000원 차이 났었습니다. 그 방어 같은 경우는 가성비를 원하시는 사장님께서는요, 그 구분하셔가지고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돼지수산 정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사장님, 어서오세요. 야, 줄삼치 얼마냐? 줄삼치 얼마씩이야? 12,000원, 2만원? 야, 청어는, 야, 청어는 아예 안 보인다. 이거 하나? 청어 몇 짝 없어? 이거 하나 빼놓은 거야? 야, 고등어는 제주도 고등어입니다. 아니, 대포로 나와. 몰랐어야지. 야, 청어를 이거를 엎어라. 엎어가지고 골라야지.
방어 한 마리 봐.